그래서 오늘의 시작의 질문은 우리 인생에는 반전이 있을까? 이거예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아요. 왜요?
있을까요?
왜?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갑자기 왜, 왜 바뀌는 거야?
아니 그냥 현실을 보면 지금까지 개척을 해가지고 뭐 월급쟁이 때일 때는 뭐 부교육자도 그렇고 회사 다닐 때도 그렇고 어차피 월급쟁이일 때는 이 금액 안에서 살아가지만 우리 개척교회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야 돼가지고 <laughs> 이게 내 맘대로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아, 현실을 보면. 음, 음.
그래서 반전은 없을 것 같다.
뭐 아까는 있다고 했잖아. <laughs>
그런데 또 하나님이 계시니까 있을 것도 같다.
오늘 시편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이 시인의 삶에 일어난 반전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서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이스라엘은 아론의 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하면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왜냐? 하나님은 진실로 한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셔서 그를 구원하기 때문이지. 그렇다면 시인은 어떤 문제에 처해 있을까? 그 상황이 바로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다. 십일 절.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다. 십이 절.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다. 점점 점점 강도가 심해지는 상태로 자기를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인의 마음이 어느 상황인지 알겠죠? 에워쌌다고 해서 멀리서 포위하고 오는 거야. 에워싸고 또 에워쌌어. 좀 더 가까이. 이제는 벌들이 우웅 하듯이 눈앞에 보이지가 않는 거야. 탈출할 수가 없는 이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때 시인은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금 눈앞에는 벌들과 같은 수백만의 군대가 있어. 자기는 성에 갇혀 있어. 탈출할 수가 없어. 근데 마음속에는 쟤네들을 돌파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이 있는 거야. 왜? 바로 그게 시인이 경험했던 삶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 바로 오 절부터 구 절까지를 보면 이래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다. 이거야. 내가 과거에 비슷한 경험들이 있었던 거지. 내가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셨어. 어떻게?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대. 넓은 곳은 자유가 있는 곳, 그리고 문제가 해결된 곳을 시인이 지금 시적 언어로 표현한 거지. 그래서 시인은 육, 칠 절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해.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칠 절에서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이렇게 표현하면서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은 내 편이고, 그러니까 난 두려움이 없고 내 원수들은 다 쓰러져 가는 걸 난 봤어, 이런 거야. 그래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전쟁에서 정말 이제 모든 상황이 소망이 끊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이걸 돌파하게 하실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던 거지. 그러면서 십칠 절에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엄청 의지가 보이죠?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그리고 십팔 절의 결과가 나와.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으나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죽었나요? 안 죽어서 결국에 살아났어.
병 걸렸던 거예요?
아니, 전쟁에서
아, 전쟁에서? 전쟁이 어디 있어?
십 절과 십이 절에서 에워쌌다고 했잖아요.
아, 아, 그게 전쟁이요?
십구 절에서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여기서 의의 문은 성전의 문이야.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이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십이 절, 이게 핵심이야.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여기서 건축자가 버린 돌은 이방 나라들이 자기를 볼 때 얘는 끝났어 이거야. 의미 없는 왕이야. 얘네 나라 망했어. 근데 하나님이 반전을 시켜서 그 돌을 집의 머릿돌, 기준으로 삼으셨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나라, 이 일대의 기준이 되게 하시는 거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지키는 사람의 모습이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시편이 인생 반전의 시편이면서 동시에 이 건축자가 버린 돌이 후대에 예수님으로 오시는 거지. 그래서 이 시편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편이기도 해요. 왜냐? 바로 그 예수님이 종교 지도자들이 볼 때 버린 돌이었거든.
음,
그런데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들어 쓰셔서 어떻게 했어? 인류를 구원하는 구원자로 사용하신 거지. 그래서 오늘 시편은 구약의 문맥에서 보면은 어떤 한 왕이 전쟁이라는 어려운 가운데 여호와를 의지하여 구원받은 내용이지만 신약에 와서는 바로 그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하는 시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도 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우리도 인생의 삶을 살다 보면 사람들에게 실력이 없어 무시받기도 하고, 또는 돈이 없어서 무시받기도 하고, 또는 상황이 어려워서 무시받기도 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면 원수들이 벌들처럼 에워싸도, 환경이 나를 정말로 에워싸고 에워싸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시편이 바로 반전을 얘기한다 이겁니다. 어때요?
반전. 반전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인생에서 보면 어, 뭐 결혼도 그렇지만 첫째를 낳았을 때 인턴인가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월급이 백만 원인가? 뭐 이랬어요. 그랬는데 또 거기에서 뭐 서운한 게 있어서 또 헌금을 또 했었어야 됐거든요. 거기에서. 그래가지고 돈을 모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딱 그 조리원 비용만 모아놨었는데 그때 또 그 목돈을 교회가 이사를 가야 돼서 계약금으로 또 헌금을 하게 되어서 이야, 육아용품도 없고 조리원도 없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엄마한테 안 가려고 그랬는데 조리원에 일주일밖에 없었거든. 일주일 있었거든요. 이 주를 일주일로 줄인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있으니까 엄마한테 갔었어야 됐고, 엄마한테 갔더니 그 교회에 제가 어릴 때부터 다녔던 교회니까 교회 선생님들이 약 한 일, 이 년? 삼 년 전에 아기를 낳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남아있는 육아용품들을 다 저한테 주셔가지고 그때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리시는구나 이런 반전도 있었고, 그런 거가 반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때요?
십칠 절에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라고 돼 있잖아요.
음.
이게 제가 진짜 힘들 때 많이 붙들고 묵상했던 말씀이거든요.
음.
왜냐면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상황들이 여기서는 군대로 표현이 됐지만 저는 이제 모든 문, 저의 주변의 문제들, 사람과의 관계, 막 재정 모든 게 다 우겨싸서 숨도 못 쉴 정도로 죽을 것 같았던 때가 있었어요.
음.
진짜 자살하고 싶다 맨날 그걸 묵상을 했었거든요. 죽으면 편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 시점에 이 말씀 많이 붙들면서 버텼던 기억이 있거든요. 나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세상에 선포할 거야 이러면서 계속 그걸 찬양도 있, 있어가지고 그 찬양을 항상 부르면서 버텼는데 살아있는 것 자체가 반전인 것 같아요. 왜냐면 살 수가 없는 상황에서 정신과에서도 너는 평생 우울증 약을 먹어야 돼 했는데 지금 우울증 약 하나도 안, 안 먹고 지금 약을 안 먹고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 것도 감사하고 그것도 반전이고, 그리고 이제 저의 이런 어린 시절 배경 같은 걸 보면은 가정을 이루기 힘들 거다. 상담사들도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가정을 잘 이루고 행복하게 그래도 잘 지내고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저에게는 반전인 거예요. 제 인생에. 그래서 이 말씀 보면서 옛날 생각이 나면서 또 감사를 회복해야겠다. 또 잊고 있었구나 느껴요.
음, 맞아요. 우리가 오늘 시편을 이렇게 보면 진짜 우리의 삶에 스쳐 지나갔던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이 있지. 그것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지 이거를 우리는 너무 잘 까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언제 내가 은혜를 받았어? 이러면서 그냥 오늘 또 불평하고 오늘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짜증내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도 오늘 이 시편의 기자가 얘기해준 사건이 여전히 나의 삶에도 벌어지고 있다라고 믿고 감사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시편 백십팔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그 하나님을 붙들면 우리가 구원받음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늘 구원받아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그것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뜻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